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의 귀코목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닥터 초이 지안 이비인후과 원장 최혁기라고 합니다. 네, 경쾌한 음악이 흐르고 있는데요. 음악 많이 들으시나요? 오늘의 주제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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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악을 듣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. 매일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면 청각장애가 생길까요? 입니다. 네, 보통 시끄러운 소리를 들으면 청각장애가 생길 수 있다고 알고 계시죠. 보통 소리의 단위는 데시벨이라는 단위를 씁니다. 숫자가 클수록 더 큰 소리를 나타냅니다. 우리 주변에서 보면요, 사무실 같은 환경에서는 60데시벨, 그리고 버스나 지하철은 80데시벨, 노래방이나 클럽은 100에서 110데시벨, 모터사이클은 120, 비행기는 140, 사격 훈련할 때 쓰는 총 같은 경우는 170데시벨의 소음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가끔 지하철을 타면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죠. 지하철 내에 소음 80데시벨을 감안한다면 최소한 90데시벨의 소음에 노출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옆에 사람이 다 들릴 정도로 이제 음악을 듣는다면 110데시벨의 큰 소리에 노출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이런 110데시벨 정도의 소음에 단 1분 정도라도 노출이 되면 청각 손실의 위험성이 있습니다. 네, 소음성 난청이 오게 되면요, 말귀가 어두워져서 우리가 사오정 귀라고 하고요, 이명, 그리고 귀가 꽉 찬 듯한 이충만감, 청각 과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초기에는 몇 시간에서 며칠 정도 귀가 어두워지지만 여러 번 반복되면 영구적인 난청이 생기게 됩니다. 근데 이런 소음성 난청은요, 불행히도 치료가 잘 되질 않습니다. 약을 먹어도 이제 호전이 되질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미리 예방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주변의 소음의 원인, 장소를 파악하고요. 이런 시끄러운 곳에서는 이어폰, 귀마개를 꼭 하셔야 됩니다. 군인들은 사격 훈련할 때 꼭 이어플러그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시끄러운 곳에서 이어폰으로 음악 들으면 될까요? 네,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음악을 들을 때는요, 30분 음악을 듣는다면 5분은 꼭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평상시에 소음에 자주 노출되시는 분들은 귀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시고요, 1, 2년에 한 번은 이비인후과에 가셔서 청력 검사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의 주제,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면 청각장애가 생길까요? 네, 생길 수 있습니다. 네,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